안녕하세요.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 분양가 파격 인하하고 곤지암 리조트와 인접한 공기 좋은 숲세권의 광주시 도척면 도웅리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언덕 없는 평지로 일 층부터 탁 트인 전망을 볼 수 있고 넓은 마당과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특히 도시가스 대비 난방비 오십 퍼센트 이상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거주 편한 이 층 구조에 일 층에 마스터룸이 있고 각 방마다 드레스룸이 있어서 성인 자녀와 거주도 추천드립니다. 또 벙커 주차장과 넓은 창고가 있고 맨 앞에 전망 좋은 두 세대라 추천드리겠습니다. 도보 칠 분 육백 미터 거리에 곤지암역과 용인터미널로 가는 버스 정류장, 편의점, 상가, 맛집 등이 있고 자차 삼 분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에 도흥초등학교와 곤지암 리조트, 마트 등 생활인프라 갖춰져 있습니다. 또 자차 십삼 분 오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경강선 곤지암역과 중부고속도로, 중고등학교, 병원, 관공서 등이 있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 대형 창고가 있고 기반시설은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보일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일곱 세대 중 잔여 네 세대 남아있고 지층 포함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 세대는 대지 백십삼 평에 도로지분 열여덟 평 포함되어 있고 건축 연면적 육십 평입니다. 가장 앞쪽에 두 세대 할인 분양가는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단지 내 진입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요 좌측과 우측에 할인 분양하는 가장 전망 좋은 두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도 이렇게 회차하실 수 있는 구간 넓게 잘 정비되어 있고요. 세대 대문과 오버헤드 도어 이렇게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촬영 세대는 이렇게 백일 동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좌측으로 대문, 이쪽으로 오버헤드 도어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 이쪽에 벙커 주차로 이렇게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기 안쪽에 이렇게 비피해서 주차하실 수 있는 벙커 주차장, 전기와 수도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요 안쪽으로 칠 점 오 평에 멀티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뭐 짐 많으신 분들 뭐 이쪽에다 충분히 짐 많이 보관하실 수 있겠고요. 뭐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 마감 공사 중이라 이쪽에 전등이 안 들어와서 그렇다는 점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벙커 주차 두 대, 또 주차하시면 이쪽으로 바로 또 세대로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대문 안쪽이기 때문에 주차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겠고요. 이쪽이 대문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세대 현관문, 이렇게 방화문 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입니다. 자, 좌측으로 이쪽에 씨씨티비 모니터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 띄움 시공으로 신발장 여덟 칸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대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겠고요. 계단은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하시면 이렇게 세대 안쪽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비 안 맞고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세대로 올라오시면 거실, 주방 이렇게 분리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정면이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바닥은 원목마루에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이렇게 넓게 보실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어서 또 환기하기도 좋은 그런 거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에서 이렇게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세대가 특히 장점이 이렇게 세대 앞으로 탁 트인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앞쪽은 이렇게 합성 데크 시공되어 있어서 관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숲세권, 숲view 보실 수 있겠고요. 이 옆쪽으로 이렇게 지열 보일러실 되어 있는데요. 요거 다 깔끔하게 마감해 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뒤쪽 세대처럼 이렇게 마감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 보일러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옆쪽도 다 이렇게 숲view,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데크마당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계단 세 개 통해서 이렇게 마당 쪽으로 내려가실 수 있겠습니다. 아직 잔디 관리가 안 돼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요. 아, 여기 자, 지열 보일러 마감할 자재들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 공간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디딤석과 조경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화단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끝에 쪽도 이렇게 화단 공간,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 끝에 쪽이기 때문에 뭐 전혀 가리는 거 없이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화단과 디딤석, 잔디마당, 조경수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입주하실 때는 다 싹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예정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분양가와 오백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렇게 시원한 탁 트인 전망 볼 수 있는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잔디마당과 데크마당 보실 수 있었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 이렇게 살짝 분리된 좌측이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이 게스트 화장실, 이쪽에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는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 자, 지금 현재는 사 인용 놓아져 있는데요. 육 인용까지 이렇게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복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아주 큰 식탁 가운데에 놓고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일단은 이렇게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주방입니다. 자, 디귿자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위아래 수납장 잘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싱크볼과 인덕션, 후드 되어 있습니다. 자, 밥솥 자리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방 공간과 다이닝 공간, 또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싱크볼과 환기창, 세탁기 건조기 자리, 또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마스터룸이 있는 구조라 편하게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일 층에 안방입니다. 이렇게 반창 되어 있고요. 남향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호에 원목마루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원한 전망 바로 안방에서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시스템장 다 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디귿자형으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넓게 잘 갖춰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이쪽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자, 세면대와 욕조, 환기창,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까지 되어 있고요. 욕실도 이렇게 넓게 잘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안방 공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다이닝, 또 다용도실과 게스트 화장실, 안방, 드레스룸, 부부욕실 되어 있었고요. 계단 중간에 환기창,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올라오시면 또 이렇게 거실 공간, 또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길게 나와 있는 이 층 거실 공간입니다. 성인 자녀분들과 거주하셔도 좋은 게 방들 다 떨어져 있고요. 방마다 다 드레스룸 되어 있고, 일 층에 마스터룸 있어서 부모님 거주하시고 이 층에 성인 자녀 거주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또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어서요. 싱크볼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자, 전기 콘센트 되어 있으니까 인덕션 일 구짜리 정도만 딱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방 사이즈를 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사이즈 넓게 나와 있고요. 뭐 세대 어디에서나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방마다 다 되어 있어서요. 이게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다 시스템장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드레스룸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자, 샤워기와 세면대, 변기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은 더 사이즈 넓게 나와 있고요. 바로 이렇게 시원한 전망과 이 층 테라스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방 사이즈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 방도 이렇게 드레스룸 되어 있는데요. 이게 또 좌우로 길게 되어 있어서 자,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 길게 나와 있는 드레스룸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거실, 보조 주방, 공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루프탑 테라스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철제 펜스와 이렇게 방수 작업 되어 있는 이 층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자, 좌우 어디에서나 이렇게 숲 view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원한 전망, 또 넓은 테라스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과 이 층 거실에서 나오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